아이스크림 담당병.
아이스크림이요?
네.
아이스크림 담당병이 있네.
월드컵, 월드콘 항상 네, 항상 뭐
월드콘. 오.
짬타이거TV.
차렷!
차렷! 경례!
단결.
단결!
아, 이번엔 좀, 예, 아까 그 우리 전에 들었던 성환 친구가 뭐가 재밌었죠?
성훈이란 친구가 너무 재밌어서 <laughs>
<laughs> 두 번째 우리, 예, 군생활을 했던 우리 시민분 모셨습니다. 야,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 아이오 안경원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심태완이고요. 지금 서울에 살고 있는 32살입니다.
오, 32살,
32살
네.
오, 30, 오, 32살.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태환 씨.
32살이면은 군생활을 언제 하셨죠?
이제 거의 한 10년 다 돼가고 있죠. 아, 군 처음 들어갈 때가. 그래서 네.
그러면 언제 입대하셨죠?
제가 아마 23살 때 들어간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사실 좀 예전에 몇 년도가 05 년도인가?
그럼 몇 년도죠?
아, 저기 연천에 있는 오사단에서, 네,
어디 오사단.
오사단.
오사단에서 35연대 본부에서 근무했었습니다.
오, 본부.
아,
네.
오.
연천이 어디죠? 연천이?
저기 경기도 쪽에 이제 약간 뭐 그 북한 보이는 초소 보는데 약간 그쪽에 있어요.
아,
네.
북한이 보이는.
보이나요?
오.
저희 부대에서는 안 보였고요.
<laughs>
<laughs> 옆 부대에서는 뭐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뭐 GOP 갔다 하고 이렇게 소리로만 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보신 적이 없고 소리만 들었다는 거예요.
소리만.
옆 부대 친구들 막 얘기하는 거 소리만 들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냥 운전병들이 말하는 것만, 운전병들은 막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하면서, 예, 듣기만 했습니다.
아, 운전병들 얘기하는 것만. 아, 거기 보직이
저는 그때 취사병,
오, 취사병.
취사병.
오.
오,
야, 부식을 담당하는.
아이스크림 담당병.
아이스크림이요?
네.
아이스크림 담당병이 있네.
월드컵, 월드콘 항상 네, 항상 뭐
월드콘. 오.
그게 뭐예요? 저 아이스크림 담당병이라는 거.
아니요, 그냥 이게 부식이 저희가 이제 다 관리를 하니까 저희 냉장고에 그냥 다 넣어놨다가 점심 끝나면 한 개 먹고 저녁 끝나면 한 개 먹고 <laughs>
네. 아이스크림 담당병.
항상 그냥 저희가 다 먹으면서
<laughs> 아, 다 하루에 다 한 다음에 냉동실에 다 넣는다고요? 아, 꺼내서 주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원래 꺼내서 이제 분배를 해야 되는 건데 원래 좀 이렇게 넉넉히 주문을 하니까 원래 조금씩 남거든요.
네.
한 10개씩.
아,
아, 그때 그것 때문에 지금 살이 약간 찌신 건가요? 예.
그때부터 조금 찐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 2010년도에 근무를 하셨네요. 10년 전이면.
그쵸, 예, 10년 전에.
그때 뭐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나 뭐 취사병에서 있었을 때 기억나는 거.
사실 그렇게 많이 기억나진 않는데 보통 훈련 갔을 때가 좀 제일 기억이 나요.
예.
아무래도.
훈련.
훈련. 취사병 훈련 어땠는지?
제일 기억나는 게 아무래도 뭐 다른 분들도 힘들겠지만 이제 동계훈련 때 굉장히 춥잖아요.
음.
그렇죠.
음.
저희들이 이제 취사병이라서 가서 이제 그 자리에서 밥을 하는데 저희는 그 식수를 물탱크를 가져가야 한 개 큰 거를 물탱크를 한 개 채워서 이렇게 그 훈련장에 가서 저희가 이제 물을 분배하고 그걸로 뭐 밥도 만들고 국도 찌기고 하는데 이제 훈련 한창 중이라서 새벽 2시에 일어나서 밥을 하러 일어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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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새벽 2시에 3시에.
음.
근데 물탱크를 딱 가보니까 다 얼어 있는 거예요.
음.
너무 추워서.
음.
그래서
그것도 아이스크림이 돼 있네.
여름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겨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그 밑에 그 뚜껑을 열어가지고 삽으로 팠어요.
음.
그 취사병 삽이 있거든요.
그거를?
그 스테인리스 삽으로.
그거 알아, 그거 알아요.
예, 그 은색 그걸로 이제 다 깨가지고 바가지로 퍼가지고 이제 다 그냥 보내드리고 <laughs> 식수 물 먹으라고 그 추운 날에 약간 뭐 그렇게 해서 조금 고생했던 기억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스테인리스. 예. 어, 어. 음.
어,
약간 그런 거 물을 많이 만지니까 다 얼어버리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엘사네.
<laughs>
다 얼려버리네. 아, 월드콘도 얼려버리고, 예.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다 얼더라고요.
예.
아, 새벽 2시에 일어나야 되는구나. 워낙 일찍.
보통 한 예, 2시에서 3시부터 이제 물을 끓이기 시작하면은 뭐 물 끓이는데 1시간 걸리고 밥하는데 한두 시간 걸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한 7시 밥 먹는 사람들 챙겨주려면 한 2시, 3시쯤에 일어나서.
음. 약간 그 패턴이 틀리겠다, 일반 병사들하고는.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 뭐 그냥 일과칭 할 때도 그렇고 뭐 훈련 때는 완전히 틀려서 아예 그냥 잠자리도 따로 있고 약간 불침번도 따로 있고 약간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럼 만약에 일반 보직인 병사들하고 취사병 중에 만약에 내가 다시 한번 간다면, 군대를 다시 한번 간다면 어떤 걸 맡아보고
네. 네.
음.
싶어요? 취사병이 다시 되고 싶은가요? 아니면은
저는 그래도 취사병이.
요리 잘해요?
<laughs> 아니 요리를 근데 또 제가 사실은 이제 원래 요리를 한 번도 못했어요. 그 군대 가기 전까지는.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취사병으로 지원한 것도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제 훈련소 끝나고 갑자기 그냥 너 취사병 하라 해라 하면 네, 지원한 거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갑자기 우리 취사병 TO가 너무 부족하니까 너 취사병 해라.
지원한 게 아니고, 어. 음, 음.
본인을 보고 했다는 거는 약간 이미지가 <laughs> 밥을 잘할 것 같거나 그래서.
아, 잘 먹는 사람이 잘 만들기도 하니까 약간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렇지. 본 사람이.
예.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가서 이제 거기서 요리를 배웠죠. 원래는 아예 못 하다가
음, 지금은 좀 하시나요, 그럼?
어.
지금은 조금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집에서도 그냥 보통 혼자 먹고.
집에서도 이제 뭐 여자친구 있나요? 여자친구 없나요? 그러면 누구 부모님들한테 이제 일 좀 해드리고 하시나요, 이제?
네. 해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이게 쉽지만은 않네요.
짬타이거TV.
그래도 잘하는 요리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군대에서 배웠던 것 중에, 아, 지금 할 수 있는 요리가.
군대에서 했던 것 중에는 뭐 소시지 야채 볶음, <laughs> 미역국 <laughs> 하고 이제 맛김 뜯어가지고 그거랑 그냥 밥 먹고 <laughs> 그게 최고입니다 사실.
조시, 아, 최고지. 미역국. 뭘 배운 거예요, 대체?
아, 요리 웬만한 거 다 할 줄 아는 거야?
아,
아, 얼리는 것만 배웠구나, 얼리는 거.
아이스크림 사 먹고.
오, 뭐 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또 기억에 남는 거는 뭐 저희가 이제 이거는 이제 훈련 중은 아니고 그냥 평상시 생활할 때였는데 이제 원래 군대라는 게 약간 그 보고 체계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뭐 이병이 뭐 불만이 있으면은 먼저 뭐 분대장한테 말했다가 뭐 행보관한테 말했다가 점점 뭐 대대장까지 올라갔는데 저희가 이렇게 밥을 하는데 어느 날 유독 조금 국을 좀 못 끓였어요, 잘.
그렇지. 음, 음. 음, 음. 누가?
아,
그냥 저희가
아, 저희가, 아, 당신이 아니고, 당신인데 지금 뭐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laughs> 저희가 아, 네, 저희가 그냥 저희 그냥 취사병들이 좀 잘 못 끓여서 너무 이제 짰나 봐요, 국이.
짰구나.
짰는데 이제 그런 걸 약간 편지로 해서 좀 상위에 올린 거예요. 어떤 약간 그런 식으로.
소원수리.
누가 누가?
그건 누군지 모르죠. 그러니까 그 부대원 중 한 명이 네, 이렇게 그걸 듣고서 저희
아,
음,
행보관님께서가 완전 빡쳐셔가지고
음,
어,
야, 짜다고 이렇게 왔는데 그러면 다음부터 내일부터 국에다가 소금 넣지 마.
음, 음, 음,
아예, 예, 아예 넣지 마.
아예 간하지 말라고.
음.
하고서 그냥 이제 소금을 식탁 위에 올려서 그냥 이제 뿌려 먹어라.
아, 이렇게, 뿌려 먹어라.
예.
간을 맞춰서.
그렇게 했는데 문제는 소금 그 케이스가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그냥 내일부터 그냥 넣지 말라고 하시니까 너무.
음, 음,
그래서 또 이제 소금을 다음날 했죠. 다음날 소금 없이 국을 끓였는데 너무 싱거운 거예요 또.
음,
그것 때문에 또 병사들이 또 저희한테 와가지고 이번에는 왜 국을 뭐 이따위로 끓여 <laughs> 너무 맛없는 거 아니냐 하면서 하니까.
음, 음. 어어.
근데 저희는 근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억울했겠어요.
뭐 예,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그지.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것도 좀 기억에 많이 남고.
또 마음에도 상처가 약간 되겠다. 왜냐면 처음 이게 실수할 수도 있는 거 사람이 음식을 하다 보면
아, 그리고 그게 사실 국이 그 한 번 끓이는 게 아니라 계속 끓여요.
음,
이렇게 먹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계속 끓이다 보면 좀
쫄아지가
그지.
쫄아가지고 마지막에 먹는 사람들 좀 짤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조금 보고 체계가 좀 안 좋게 올라가서 조금 문제가 됐었던 것 같아요.
쫄지. 음.
그런 게.
예, 그때 그 소원수리를 썼던 그분에게 지금 한마디 영상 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은 잘 지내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잘 지내지 말라는 거.
네, 뭐 짜게 먹으면 몸에 안 좋으니까 소금 너무 많이 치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라.
뭔 소리야? 야, 거의 아버지의 마음이네. <laughs> 아버지의 마음에 오래오래 행복하게.
오래오래 오래오래 행복하게 건강하게
예, 그렇지. 생각해 먹어야 오래 산다.
저염식으로
예.
짬타이거TV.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저염식으로. 또
예.
지금 현재 군에 있는 취사병들에게, 후임들에게.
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취사병 때 좀 안 좋은 얘기인데 저는 아니고 제 바로 밑에 후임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후임이 이제 취사병이 칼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음,
뭐,
고기 같은 걸 썰다가 손을 조금 심하게 다친 적이 있어요.
음. 아, 그렇지.
아,
예.
칼을 쓰는 직업이라.
근데 심하게 다쳐가지고 그때 이후로 이제 그 취사병은 이제 조금 무섭다고 못할 것 같다고 해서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보직이 좀 이동이 됐는데
음,
아,
약간 그런 거 생각하면은 군대에서 다치는 게 되게 안 좋잖아요.
그죠.
뭐
그럼요.
예.
챙겨주기도 힘들고 사실 뭐 서럽기도 하고 하니까 되도록 그런 칼 쓰는 취사병 입장에서는 조금 조심히 군생활 잘 했었으면은 싶습니다.
그 뭐야, 칼을 조심해라.
칼을 조심해라.
<laughs> 칼을 조심하고 짠 거 조심해라.
짠 거 조심하고.
예, 결국에는 의학적으로 끝났습니다. 또. <laughs>
비싼 거 조심하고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살찌고 조심하고.
예. <laughs> 좀 약간 건강 쪽이네요. 그죠? 취사병은 또 이제 군인분들의 또 이거 건강을 책임지는, 예.
아이, 그럼요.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마지막 우리, 예, 짬타이거TV 구독, 좋아요,
네.
네.
알람 설정 하고서, 예, 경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짬타이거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경례하겠습니다.
알람 설정. 저는 경례 단결.
다음.
짬타이거TV 군대 관련 모든 사연을 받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음. 가족, 친구, 연인, 자신의 군생활 이야기를 모두 보내주세요. 사연 보내실 곳은 code08211234gmail.com 제 메일입니다. 매일매일 보내주세요. 충성!